이곳은 잠실역 사거리 북동쪽 코너에 있는 우리나라 전자상거래 랭킹 1위이자 재계 서열 25위 쿠팡 본사의 건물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 남쪽에 롯데월드타워가 보입니다. 우리나라 재계 서열 5위 롯데그룹의 상징물 롯데월드타워가 잠실역 사거리 남동쪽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가 달리면서 계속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한강 남북횡단 순환코스 15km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남쪽으로 100m 지점이 잠실역 사거리입니다. 자, 다시 한번 쿠팡 본사 건물과 롯데월드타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우리나라 전자상거래 랭킹 1위이자 세계 서열 25위 쿠팡 본사 건물이고요. 잠실역 사거리 북동쪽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잠실역 사거리 남동쪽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나라 재계 서열 5위 롯데그룹의 상징물 롯데월드타워입니다. 자, 계속 잠실역 사거리, 즉 남쪽 방향으로 달리겠습니다. 자, 이제 남쪽으로 한 100m 가면 잠실역 사거리이고요. 또 그곳에서 50m 더 가면 잠실 석촌호수입니다. 잠실 석촌호수, 제가 23년 6개월 동안 마라톤 풀코스를 111회 완주해온 공간입니다. 신호가 바뀌어버렸습니다. 자, 이곳 남쪽으로 30m를 가면 잠실역 사거리입니다. 신호가 바뀌어버린, 신호가 곧 바뀔 것 같아서 다음 신호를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곳 잠실역 사거리 다 도착했는데요. 자, 잠실역 사거리 건너기 전에 신호 대기하면서 재밌는 얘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자, 이곳 잠실역 사거리 도착했습니다. 자, 롯데월드 타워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 타워가 잠실역 사거리 남동쪽 코너이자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 <laughs> 자, 최근 수년 전에 경제신문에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강남대로 시대는 끝나고 송파대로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 라는 제목의 기사가 떴었습니다. 자, 제가 서쪽 방향 잠실 종합운동장 방향을 비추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자, 강남대로 시대는 끝나고 송파대로 시대가 오고 있다라고 했던 이유가 이곳 잠실역 사거리에서 출발해서 남쪽으로 약 8km 지점에 지하철 8호선 복정역, 즉 위례 신도시가 있는 지하철 8호선 복정역까지 약 8km 도로가 남북으로 뻗어 있는 송파대로입니다. 자, 이곳 잠실역 사거리에서 출발해서 남쪽으로 8km 지점 복정역까지 남북으로 8km 정도 길이의 도로가 송파대로인데요. 자, 이 송파대로 시대가 오고 있다라고 하는 근거가 있습니다. 첫째, 지금 보여드리는 롯데월드타워가 2017년 4월 3일에 대개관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상주 인구가 많이 생겼고요. 특히 서울의 인구가 935만 명인데 서울의 25개 자치구 중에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이 이곳 잠실을 품고 있는 송파구 65만 명 인구, 25개 자치구 중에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이 이곳 송파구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근거는, 자, 이곳에서 남쪽으로 약 한 3km 지점에 가락시장역이 있는데요. 지하철 8호선 가락시장역, 그곳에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농수산물 시장인 가락 농수산물 시장이 있는데요. 그곳이 최근에 리모델링 공사를 마쳤습니다. 리모델링. 그것도 역시 송파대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송파대로 북쪽 끝에는 방금 보여드린 롯데월드타워가 있고, 이곳에서 남쪽 송파대로를 타고 남쪽으로 한 3km를 달리게 되면 가락시장역이 있는데요. 그곳에 최근에 리모델링 공사를 마친 가락 농수산물 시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근거는 그곳에서 남쪽으로 또 한 1km 정도 가면 지하철 8호선 문정역이 있습니다. 그거 역시 송파대로상에 있는데요. 그곳에 동부지방법원, 서울 동부지방법원이 지하철 2호선 구의역 옆에 있다가 수년 전에 지하철 8호선 문정역 옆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이 이전해서 동부법조타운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송파대로를 중심으로 발전하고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또 하나는 그곳에서 또 남쪽으로 1km를 가면 장지역이 있습니다. 지하철 8호선 장지역. 장지역은 가든5가 있습니다. 20년쯤 전에 청계천 복원 사업을 하면서 그 청계천 주변에 있던 기계 공구상들을 이전시키기 위해서 조성된 곳이 지하철 8호선 장지역 옆에 있는 가든5인데요. 가든5도 동남권 물류 유통단지가 조성되어 있어서 굉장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곳에서 약 남쪽으로 500m를 가면 복정역이 있습니다. 송파대로의 남쪽 끝. 그곳에 바로 위례 신도시가 있습니다. 위례 신도시. 그래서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롯데월드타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롯데월드타워 이곳에서도 보여드립니다. 자, 대한민국 어디에서든 롯데월드타워는 보입니다. 대한민국의 랜드마크 롯데월드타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laughs> 자, 그래서 또 하나는 그 가락시장역에서, 지하철 8호선 가락시장역에서 서쪽으로 1km 지점에 지하철 3호선 수서역이 있습니다. 자, 그 중간에 탄천이 있는데요. 그 탄천이 강남구와 송파구를 경계하는 하천인데, 탄천의 서쪽이 강남구, 동쪽이 송파구입니다. 그래서 탄천의 동쪽에 있는 지하철 8호선 가락시장역에서 서쪽으로 1km 가면 탄천의 서쪽 지하철 3호선 수서역이 있습니다. 그 수서역에 지금부터 약 10년 전에 SRT가 출발합니다. SRT. 자, KTX는 경부선은 서울역에서, 호남선은 용산역에서 출발하는데요.
SRT는 경부선이든 호남선이든 모두 수서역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한 6가지 호재가 있죠. 좋은 재료, 집가 상승, 부동산 가격 상승, 도시 발전의 상승 요인인 6가지 호재를 말씀드렸죠. 송파대로를 중심으로 6가지 호재 정리하면 롯데월드타워, 가락농수산물시장 리모델링 완료, 서울 동부지방법원 법조타운 조성, 가든파이브, 그 다음에 위례 신도시, 그 다음에 수서역의 SRT, 이상 6가지 호재 때문에 송파대로를 중심으로 발전할 거다라고 해서 수년 전에 강남대로 시대는 끝나고 송파대로 시대가 오고 있다라는 칼럼이 경제신문에 보도가 된 적이 있습니다. 자, 이곳 잠실 석촌호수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곳 자 보시면 이곳 잠실 석촌호수, 자, 시간을 보겠습니다. 시간이 9시 7분입니다. 자, 현재 시각은 2025년 8월 31일 일요일 아침 9시 7분인데요. 이곳 잠실 석촌호수 서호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한일 월드컵이 있었던 2002년 3월 1일에 마라톤을 시작해서 오늘 2025년 8월 31일까지 무려 23년 6개월 동안 마라톤 훈련을 해왔는데요. 그동안 23년 6개월 동안 42.19km를 111회 완주했습니다. 공식대회 완주 56회, 나홀로 달리기 55회, 합해서 111회의 풀코스를 완주했습니다. 그리고 생애 최초 풀코스 완주도 마라톤 입문 2개월밖에 안 되는 시점이었던 2002년 5월 1일에 이곳 잠실 석촌호수 16바퀴 반을 돌므로써 생애 최초 풀코스 완주 4시간 16분의 기록으로 완주했습니다. 나홀로 달리기 55회 중에 절반은 이곳 잠실 석촌호수에서 달렸고요. 나머지 절반은 한강공원에서 달렸습니다. 자, 제가 이곳 잠실 석촌호수 동호, 서호를 합해서 한 바퀴 2563m, 16바퀴 반을 돌면 42.19km, 26.4마일, 105리길인데요. 이곳 잠실 석촌호수에서 마라톤 풀코스를 나홀로 달리기로 연습 삼아 자주 달립니다. 올해 풀코스 완주를 2025년 올해만 하더라도 풀코스 완주를 한 9번 정도 했습니다. 9번. 가장 최근에는 20일 전인 8월 11일에 111번째 풀코스를 완주했고요. 그보다 7주 앞선 6월 23일에는 110번째 풀코스를 완주했는데 두 번 다 이곳 잠실 석촌호수에서 16바퀴 반을 돌았습니다. <laughs> 자, 석촌호수 서호를 촬영하고 있는데요. 서호의 북쪽 조깅로입니다. 그 다음에 서호의 한복판에 롯데월드의 야외 놀이시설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가 있고요. 그 북쪽변에 롯데월드 간판이 부착된 건물이 롯데월드의 실내 놀이시설인 롯데월드 어드벤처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서호의 남쪽 조깅로를 보여드립니다. 자, 산책하는 분들, 달리기 하는 분들이 보이는데요. 조깅로 바닥이 우레탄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무릎 충격을 완화시켜 주고요. 조깅로 폭은 5, 6m 정도 됩니다. 이곳 서호와 송파대로를 중심으로 지금 송파대로를 비추고 있는데요. 저 건너편 동쪽이 동호이고 서쪽이 서호입니다. 자, 달리기 하는 분들 보이시죠? 송파대로의 동쪽이 동호, 서쪽이 서호인데 동호와 서호를 합해서 한 바퀴에 2563m, 16바퀴 반을 돌면 42.19km, 26.4마일 105리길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롯데월드 타워 보여드립니다. 자, 정말 화창한 날씨입니다. 자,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 위치하고 있는 롯데월드 타워입니다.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 타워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곳 잠실 석촌호수 서호와 동호를 연결해 주고 있는 굴다리 위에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자, 송파대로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북쪽으로 1km 지점이 제가 출발했던 잠실대교 남단입니다. 그 다음에 남쪽 방향인데요. 이곳에서 남쪽으로 약 한 7.5km 가게 되면 지하철 8호선 복정역, 그곳이 송파대로의 남쪽 끝입니다. 그곳이 위례 신도시가 있는데요. 경기도 성남시와 서울시 송파구의 경계선이 지하철 8호선 복정역, 이곳에서 남쪽으로 약 7.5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각 2025년 8월 31일 일요일 아침 9시 11분 정도 됐는데요. 오늘 휴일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보람차고 뜻깊은 8월 말일, 여름의 마지막 날 8월 31일 일요일 보내시고요. 내일부터 9월 1일 가을이 시작됩니다. 독서의 계절, 사색의 계절, 남자의 계절, 마라톤의 계절, 뭘 하든지 하기 좋은 시원한 가을이 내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가을을 맞이하여 독서와 마라톤을 즐겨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지금까지 잠실 석촌호수 서호를 배경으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평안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즐거운 휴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